건두! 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설왕 두더지입니다. 이번 현장은 모텔 리모델링하는 현장입니다. 화장실 방수를 저희가 해야 돼요. 그래서 화장실 방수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. <laughs> 너무 피곤합니다.
정신머리가 없어.
아우. 여기가 욕조야. 욕조인데 드레인을 막아야 돼요. 그래서 드레인 방수를 하려는데 드레인을 왜 막을까요? 라고 할 수 있어요. 이유는 여기가 모텔 리모델링 공사예요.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배수관이 묻히는 겁니다. 없어지는 거죠. 사용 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왜 그럼 새로운 배수관은 왜 막아요? 라고 하죠. 고정을 해놓고 뭔가 방수를 할 때 그 방수액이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는 겁니다. 보일러 보온지를 쑤셔놓고 깊숙이, 그리고 폼을 싸줍니다. 근데 이 너무 폼을 쌌을 때 너무 높게까지 쏘면은 이게, 아니, 방수액으로 폼을 쏘잖아요. 근데 폼을 끝까지 쏘면 안 돼요. 이유는 폼을 끝까지 쏴버리면 저희가 이제 액방을 여기다 따로 액체 방수를 하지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폼을 거의 한 중간에서 조금 아래되게 이렇게 해놓고, 그리고 나서 폼이 양성되면 그 위에 방수, 이제 액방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6층까지 끝났습니다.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방수액과 시멘트와 이제 물과 이렇게 혼합해가지고 방수를 할 겁니다. 드레인 방수를 할 거예요. <laughs> 뭐 하는 거야?